정부가 설을 앞두고 역대 최대 규모인 이십칠만 톤 규모의 성수품을 공급하고 농축산, 농, 농축산물 할인 지원에 구백십억 원을 투입합니다. 정부는 이십팔 일 경제관계 장관회의 겸 민생경제관계장관 회의를 열어 이 같은 내용이 담긴 설 민생안정대책을 발표했는데요. 이번 설 십육 대 성수품 공급 규모는 평시의 일 점 오 배에 달합니다. 농산물은 계약 재배와 정부 비축 물량을 활용해 공급을 네 배 확대할 예정인데요. 배추와 무는 만 일천 톤, 사과와 배는 사만 천 톤을 시중에 공급합니다. 축산물은 도축장을 주말에도 운영해 십만 사천 톤까지 늘리고 수산물은 정부 보유 물량 만 삼천 톤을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해 판매합니다. 온 오프라인 유통업체를 통해 일 인당 주 최대 이만 원 한도로 주요 성수품을 할인 판매하고 전통시장 온누리 상품권 환급 규모도 삼백삼십억 원으로 확대돼 구매 금액에 따라 최대 이만 원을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.